건강을 위해 매일 과일 드시죠. 아침마다 바나나 한 개, 저녁엔 오렌지 주스 한 잔. 그런데요, 이 습관이 오히려 몸을 힘들게 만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콩팥이 예전 같지 않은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상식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한 편의 영상이 여러분의 콩팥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일흔두 살 정 여사님 이야기. 정 여사님은 평생 새벽 다섯 시면 일어나 가족들 밥을 차려주신 분입니다. 사십 년을 그렇게 사셨어요. 남편 출근길 챙기고 아이들 학교 보내고 시부모님 수발 들고 은퇴하고 나서도 손주들 돌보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육십 대 후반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가 묵직했습니다. 손가락 반지가 꽉 끼는 날이 많아졌어요. 어느 날은 가슴이 두근거려서 잠을 설쳤습니다. 처음엔 그냥 넘겼어요. 나이 먹으니까 그런가 보다. 다들 이렇게 늙어가는 거겠지. 그래도 불안한 마음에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검사 결과는 정상. 결과지를 받았을 때 정 여사님은 안도했습니다. 특별한 이상 없으시네요. 나이 생각하면 양호한 편입니다. 그 말을 듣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하지만요, 다리 부기는 여전했고 손가락 저림도 계속됐어요. 정 여사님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나이 탓이니까 참아야지. 그렇게 또 몇 달이 지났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건 다 해봤어요. 매일 아침 바나나 먹고 비타민 챙겨 먹고 물도 열심히 마셨습니다. 특히 과일은 매일 빠지지 않고 드셨어요. 티비에서 과일이 좋다고 하니까요. 건강 프로그램마다 과일 먹으라고 하니까요. 근데요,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것 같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검사에서는 잡히지 않았지만 정 여사님 몸속에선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콩팥이 예전처럼 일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콩팥은요, 몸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곳입니다. 특히 칼륨이라는 성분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해요. 젊을 땐 이게 자동으로 됩니다. 먹어도 먹어도 필요 없는 건 다 배출되니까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콩팥의 여과 능력이 떨어집니다.
검사 수치로는 정상이어도 실제 기능은 서서히 약해지는 거예요. 이때 칼륨이 많은 음식을 계속 드시면 몸속에 칼륨이 쌓입니다. 칼륨이 쌓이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질 수 있고 근육에 힘이 빠질 수 있고 손발이 저릴 수 있어요. 정 여사님이 겪던 증상들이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칼륨이 가장 많은 음식 중 하나가 바로 과일이라는 점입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과일이 문제였다. 정 여사님은 몰랐어요. 매일 드시던 바나나 한 개에 칼륨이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오렌지 주스 한 잔에도 생각보다 많은 양이 들어있다는 걸. 건강을 위해 먹었던 과일이 오히려 콩팥에 부담을 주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정 여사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육십 대 이후 많은 분들이 겪는 일이에요. 과일은 몸에 좋다고 배워왔으니까 의심 없이 드시는 거죠. 그런데요, 과일은 좋고 나쁨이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내 콩팥 상태에 맞는지 아닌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어떤 과일을 조심해야 하는지, 어떤 과일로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조심해야 할 과일 첫 번째, 바나나. 바나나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드시죠. 간편하고 달고 포만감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바나나 한 개에는 칼륨이 약 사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 있습니다. 콩팥이 건강한 사람에겐 문제 없어요. 하루 이천에서 삼천 밀리그램까지는 몸이 알아서 처리하니까요. 그런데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하루 칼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바나나 한 개만 드셔도 하루 권장량의 사분의 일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다른 음식까지 드시면 쉽게 넘어갑니다. 그러면 몸은 어떻게 될까요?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근육에 힘이 빠집니다. 손발이 저리고 때로는 호흡이 답답해질 수도 있어요. 정 여사님이 겪었던 증상들입니다. 바나나가 나쁜 게 아니에요. 다만 지금 콩팥 상태라면 매일 먹기엔 부담스러운 과일이라는 겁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조심해야 할 과일 두 번째, 오렌지. 오렌지는 비타민씨가 풍부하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십니다. 특히 주스로 갈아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요, 오렌지 한 개에도 칼륨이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 들어있고 주스로 만들면 보통 두세 개가 들어갑니다. 한 잔에 칼륨이 오백 밀리그램 이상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주스는 짧은 시간에 마시니까 한꺼번에 많은 양이 몸에 들어옵니다.
콩팥이 이걸 처리하려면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해요. 지친 콩팥에게 더 일하라고 재촉하는 셈입니다. 오렌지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다만 콩팥이 약한 상태에서 주스 형태로 자주 드시는 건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조심해야 할 과일 세 번째, 토마토. 토마토는 채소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샐러드에도 넣고 요리에도 쓰고 그냥 간식처럼 드시기도 하죠. 그런데 토마토도 칼륨이 적지 않은 과일입니다. 특히 방울토마토를 드실 때 한두 개로 끝나지 않잖아요. 한 줌씩 집어 드시다 보면 어느새 열 개가 넘어갑니다. 그러면 칼륨 섭취량이 생각보다 많아지는 거예요. 토마토 주스나 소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농축되어 있으니까 칼륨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콩팥이 약한 분들은 토마토를 아예 안 먹는 게 아니라 양을 조절해서 드셔야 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조심해야 할 과일 네 번째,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요즘 건강 과일로 인기가 많죠. 좋은 지방이 많다고 해서 다이어트 할 때도 많이 드시고 샐러드에도 넣고 토스트에 발라 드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보카도는 칼륨이 아주 높은 과일 중 하나입니다. 아보카도 반 개만 먹어도 칼륨이 오백 밀리그램 가까이 들어가요. 젊을 땐 괜찮습니다. 콩팥이 잘 걸러주니까요. 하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진 상태라면 매일 드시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가끔 조금씩 드시는 건 괜찮아요. 하지만 건강하다고 해서 매일 습관처럼 드신다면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그럼 어떤 과일을 먹어야 할까요? 과일을 아예 먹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과일에는 좋은 성분도 많으니까요. 다만 콩팥에 부담이 덜한 과일로 바꾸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과일들은 칼륨이 비교적 낮고 콩팥에 부담을 덜 주는 과일들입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부담 적은 과일 첫 번째, 사과. 사과는 칼륨이 낮은 편에 속합니다. 사과 한 개에 칼륨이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예요. 바나나의 절반 수준입니다. 게다가 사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도 천천히 됩니다. 혈당도 급격히 올리지 않고 포만감도 오래 유지되죠. 껍질째 드시면 영양도 더 좋아요. 하루에 사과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는 콩팥에 큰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정 여사님도 바나나 대신 사과로 바꾸셨어요. 아침에 사과 반 개, 간식으로 나머지 반 개. 그렇게 드시니까 부담 없이 과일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부담 적은 과일 두 번째, 배. 배는 수분이 많고 자극이 적은 과일입니다. 칼륨도 사과와 비슷한 수준이에요. 특히 배는 목이 건조할 때 드시기 좋고 소화도 편안하게 도와줍니다. 다만 배도 한 번에 큰 걸 통째로 드시면 양이 많아질 수 있으니 절반 정도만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해 두고 조금씩 나눠 드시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부담 적은 과일 세 번째, 포도. 포도는 양만 조절하면 콩팥에 큰 부담이 없습니다. 포도 한 송이를 다 드시는 게 아니라 소접시 한 접시 정도면 적당해요. 한 알 한 알 천천히 드시면서 즐기시면 됩니다. 포도는 항산화 성분도 있고 맛도 좋으니까 간식으로 드시기 좋은 과일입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부담 적은 과일 네 번째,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양이 많지 않아서 조절하기 쉬운 과일입니다. 한 줌 정도면 충분해요. 블루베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죠. 요거트에 몇 알 넣어 드시거나 그냥 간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과일 먹을 때 꼭 지켜야 할 원칙. 과일을 드실 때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공복에 과일만 먹지 마세요. 과일은 당분이 있어서 공복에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 드시거나 견과류 같은 것과 함께 드시면 좋아요. 둘째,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세요. 조금씩 나눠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한두 번 소량씩 드시면 부담이 적어요. 셋째, 주스 형태는 피하세요. 주스로 만들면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이 들어옵니다. 콩팥이 감당하기 어려워요. 그냥 과일 그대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매일 같은 과일만 고집하지 마세요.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드시는 게 좋아요. 영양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고 특정 성분이 과하게 들어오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검사 수치가 변했다면 과일도 다시 조정하세요. 콩팥 기능은 시간이 지나면서 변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검사 받으시고 수치에 따라 과일도 바꿔가시면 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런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 만성 신장 질환이 있다고 들으신 분, 혈중 칼륨 수치가 높다고 들으신 분, 당뇨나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 부종이 자주 생기시는 분, 소변 색깔이나 양이 변한 분, 이런 경우라면 과일도 약처럼 생각하고 조절하셔야 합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드시는 게 아니라 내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정 여사님의 변화. 정 여사님은 과일을 바꾼 뒤 석 달 만에 변화를 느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리가 가벼워졌어요. 반지도 예전처럼 끼게 됐고 가슴 두근거림도 많이 줄었습니다. 약을 바꾼 것도 아니고 특별한 치료를 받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매일 먹던 바나나를 사과로 바꾸고 오렌지 주스 대신 물을 마셨을 뿐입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몸은 확실히 달라졌어요. 정 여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몰랐을까요? 과일이 다 똑같은 줄 알았어요. 이제는 뭘 먹어야 할지 알겠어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생활 속 작은 변화들. 과일만 바꾸는 게 아니라 생활 습관도 조금씩 조정하면 좋습니다. 물 마시는 습관도 중요해요. 콩팥이 약한 분들은 물을 너무 많이 마시는 것도 너무 적게 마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하루에 천 밀리리터에서 천오백 밀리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식사할 때도 국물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국, 찌개, 라면 이런 음식들은 국물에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조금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잠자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밤에 충분히 주무셔야 콩팥도 쉴 수 있어요. 밤늦게까지 티비 보시거나 스마트폰 하시지 마시고 일찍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적어도 열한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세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이건 게으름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증상이 있어도 참고 넘기려고 하세요. 내가 약해서 그런가? 이 정도는 참아야지. 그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듣고 대응하는 게 맞습니다. 과일을 바꾸는 것, 물을 조절해서 마시는 것, 일찍 자는 것, 이건 게으름이 아니에요. 몸을 돌보는 겁니다. 평생 남들 챙기느라 자신은 뒷전이셨잖아요. 이제는 내 몸을 먼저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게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당연한 겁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과일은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많이 먹는 게 답은 아니에요. 내 콩팥 상태에 맞게 선택하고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바나나, 오렌지, 토마토, 아보카도 이런 과일들은 칼륨이 높습니다. 콩팥이 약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대신 사과, 배, 포도, 블루베리 이런 과일들로 바꿔 드시면 부담이 적습니다. 공복에 먹지 말고 주스는 피하고 양을 조절해서 드세요. 그리고 물, 수면, 식사 습관도 함께 신경 쓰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평생 가족 위해 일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돌볼 시간입니다. 과일 하나 바꾸는 것, 작은 일 같지만 몸은 분명히 느낍니다. 오늘 냉장고 한번 보세요. 어떤 과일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하나씩 바꿔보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사과라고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어떤 과일로 바꾸실지 궁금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